안녕하세요. 뉴맨 윤영록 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뉴맨 담당부장 양석규입니다.
어, 양 부장님, 남자들 나이가 들면 그 발기력이 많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몰라?
몰라요? <laughs>
<laughs> 난 나이 먹었는데도 그걸 모르겠던데?
어, 근데 요즘 발기력 어때요?
장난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요? 밤새 안녕하셨어요?
안녕. 아, 아니야.
<laughs> 아니요.
아, 장난 아니야. 아침마다 뻗쳐가지고, 야, 씨, 죽겠어.
음, 그러면 양부장님, 여기서 하나 물어볼게요. 우리가 남자들 발기되면 발기 각도라는 게 있잖아.
야, 씨.
양부장님 젊었을 때 발기 각도 한번, 한번 일어나서 표현해줘봐.
옛날하고 지금하고 똑같아. 야, 씨.
손, 손으로 한번 해줘, 발기 각도. 어느 정도 돼?
<laughs> 어이씨, 어이씨.
아, 일어나서 해줘봐.
어이, 진짜, 야.
정확하게 발기 각도잖아. 내가 서 있을 때 내 발기 각도.
<laughs> 뭐, 내 탭을 올라가?
어, 같이, 같이, 같이.
<laughs> 야, 장난해.
자, 해봐. 나는, 나는 지금도 한 요 정도 올라와요.
야, 이. 난 얘야. <laughs> 난, 이, 난 이거야.
난 딱 요 정도거든, 지금. 이게 자연적으로 손 안 대고 이렇게 했을 때.
야, 딱 이제 그래.
양부장님 발기력은 진짜 타고난 축복이야.
<laughs> 고마워.
그러니까 내가 왜 금방 이 발기 각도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보통 이제 우리 남자들 발기하다면 그 발기 각도가 있는데요. 발끝을 영 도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배꼽 위를 백팔십 도라고. 그러니까 이게 백팔십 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딱. 네, 요 백팔십 도 중에서요. 우리 남자들 그 평균 발기 각도가 약 백십 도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딱 구십 도잖아요. 백십 도니까 요 정도 올라와 있죠.
이게 구십 도.
근데 이제 요게 평균 발기 각도고요. 또 보통 우리가 통상적으로 어, 육십 도에서 백오십 도까지는요, 정상 범위 안에 든다고 얘기해요. 발기 각도가. 그러니까 이게 구십 도라고 하면 또 정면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육십 도, 요 정도 상태에서 발기가 단단하게 돼. 육십 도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백오십 도면 구십 도 지나서 한 요 정도가 한 백오십 도 되잖아요. 여기까지 정상이고요. 근데 또 너무 많이 올라와 있을 경우에는요, 어, 이 발기 각도 정말 좋지만 이거는 대신 성관계할 때 내 상대방이나 나한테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고, 어, 통증도 유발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테크닉이 많이 필요를 해. 근데 좀 휘어져 있는 사람이 있거든.
이거는 이제 성기의 발, 그 발기 각도가 아니라 이제 모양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음경만곡증이라 해가지고요, 이렇게 바나나 모양식으로 이렇게 휘어 있는 경우, 아니면 또 반대로 밑으로 이렇게 휘어 있는 경우 있잖아요.
위치. 음. 음. 반대, 어. 음.
이건 좀 논외를 하고요. 이거는 병이에요.
음.
그 페이로니 병이라고 해가지고요, 음경만곡증이라는 전문 병 용어가 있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떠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정상적인 발기력, 그러니까 발기 강직도가 좋다는 건요, 발기 각도도 좋다는 얘기예요.
어, 어. 음.
근데 대체적으로 내가 발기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러겠지.
혈액이 꽉 안 찼기 때문에 당연히 발기 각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지.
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남자한테 물론 이제 사이즈 크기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강직도.
강직도죠. 내가 힘이 없거나, 그렇죠.
엄청 중요해. 엄청 중요하지.
아무리 내가 커도 발기가 제대로 안 돼요. 아니면 관계 도중에 시들어 버려요. 이거는 발기부전의 환자예요. 환자.
그렇지.
정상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오히려 사이즈는 좀 적당하고 좀 작더라도요, 단단한 발기력이다 그러면요, 오히려 또 여자들이 거기서 만족도를 갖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지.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요거 자료를 한번 찾아봤어요. 음. 그 발기 강직도에 대해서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음경이 커지긴 했지만 여전히 부드럽게 삽입이 불가능한 상태.
그건 완전 발기부전이지.
완전 발기부전이죠.
어.
그러니까 음경이 약간 커지긴 했어요. 근데, 근데 부드러워서 힘이 없는 거 그건 뭐예요?
커지기만 했지. 어.
발기 강직도도 없고 단단함도 없기 때문에 삽입 자체가 불가능하죠.
제대로 발기가 안 됐다는 소리잖아.
그렇죠. 맞아요. 요거는 이제 발기부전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자, 이 단계가요. 음경이 좀 단단해지기 시작했지만 여전히 삽입이 어려운 상태. 이것도 뭐냐면 풀발기가 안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체적으로 여자랑 정상적인 관계를 하려면은 난 적어도 백을 기준으로 봤을 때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는 와야 된다고 봐요. 발기 강직도가 완전히 아니어도 그래야 어느 정도 삽입이 가능하고 또 그 상태에서 어, 어, 음.
야, 근데 칠십, 팔십 퍼센트가 발기가 돼서 이제 삽입이 가능하단 말이야. 근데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밖에 발기가 안 되는 사람이라면은 백이면 백 명 하다가 시든다.
아, 그런 게 맞아. 그게 발기부전.
<laughs> 그렇지.
그게, 그게 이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발기되는 게 약 삼 단계거든요.
음.
아까 제가 말한 이 단계잖아요. 그게 이제 이 단계로 넘어가 버리고 일 단계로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삼 단계가 그거예요. 음경이 충분히 단단해서 삽입이 가능하지만 완전히 단단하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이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상태.
그래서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는 거지.
그렇죠. 여기서부터 그래도 관계는 가능해요. 이제 중간에 시들지 않는다 한다면. 근데 시들 가능성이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가야 되겠죠?
있지.
그 정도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리고 난 그것도 있더라고요. 내가 완전히 백 퍼센트 풀발기 안 되면 성관계 <laughs> 재미가 없어. 내가 재미가 없어.
당연하지.
어, 뭔가 이렇게 하는 것 같지 않고 뭔가 하면서도 아, 자신감이 좀 떨어지고 아, 단단하지 않으면 좀 그런 쾌락을 난 좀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사 단계가 음경이 완전히 단단해서 삽입이 용이하고요. 성관계를 원활하게 하시는 상태. 이게 바로 사 단계라고 해요. 근데 적어도 삼 단계, 사 단계 정도 돼야 정상적인 발기라고 볼 수 있고 이게 이제 관계를 할 수 있다고 보더라고요. 잘 되던 사람이 풀발기가 안 되고 강직도가 좀 떨어졌다. 근데 그게 한 번이면 그럴 수 있지만 매번 관계할 때, 관계할 때마다 그러면은 어, 이 남자가 이제 나에 대한 흥미가 좀 떨어졌나?
문제 있나?
어, 문제가 있나 그것도 있지만 나랑 관계가 즐겁지 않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면 풀발기가 안 된다는 유지를 못 한다는 거니까 그런 이제 성적 매력이 떨어질 수 있다 볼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또 진짜 남자들 그렇잖아요.
내가 하기 싫은데 그냥 억지로 하는 경우, 음. 마지못해서 의무방어전, 방어전을 해야 되는 경우, 남자는 계속 하면서 성욕이 끌어올라줘야 계속 유지가 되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이게 딱 끊어져 버리면 시들어 버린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성적 흥미가 떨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시든다, 시들죠. 그러면 정상적인 관계가 안 되겠죠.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여자가 풀발기 안 되면 남자가 단단하지 않잖아요. 그럼 여자도 재미없어요.
당연히 재미없을 수밖에 없지.
어, 그냥
찹찹해야 되는데. 음. 근데 어쨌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까지, 나 일 단계는 아예 나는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 어, 발기가 된 것 같은데 발기 안 됐어. 그런 일 단계는 오히려 아예 포기, 포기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삼 단계가 제일 문제야. 한 칠십 퍼센트 발기가 돼.
음,
칠십 퍼센트 발기가 되는데 하다가 시들어. 그게 제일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나는, 나는 내 생각에.
일, 일 단계면은 뭐 시도 자체 거의 안 하죠.
그렇지, 그러니까.
시도는 안 하죠. 이, 이 단계까지 시도해.
어, 근데, 어,
올, 어떻게 하다가 올라갔는데 안 돼서 핀잔 먹고 내려와.
어, 어. 근데 삼 단계가 제일 문제야.
<laughs> 삼 단계는 뭔가 좀 될 것 같은데 관계하다가 발기가 시들 것 같으면 사정을 빨리 하는 방법하고, 아니면 중간에 시들어서 포기하는 방법하고, 그러니까 사정이 빨라지거나 아니면은 사정 못하고 중간에 시들어 버리거나.
됐는데? 야, 근데 최고는 이건데. 칠십 퍼센트 발기되 하다가 백 퍼센트 발기되는 거지.
그 칠십 퍼센트인 사람들이 우리 뉴맨을 쓰잖아. 착용하고 관계하잖아요. 그거는 뭐 관계 시간, 착용 시간, 관계 일, 저기 착용 일수 상관없이요. 오늘 당장 사서 지금 바로 껴서 바로 관계하죠. 그러면 그거는 백 퍼센트까지 우리 제품을 만들어줘요.
내가 그 얘기하려고 얘기를 꺼낸 거야. 아, 진짜.
어.
칠십 퍼센트 발기되는데 하다가 백 퍼센트 발기돼. 얼마나 좋아. 그게 바로 뉴맨이야.
가장 우리 제품 효과 많이 봤다고 하는 사람이 저는 삼 단계인 사람이요.
백 퍼센트지, 백 퍼센트.
네, 딱 그래요. 그건 제품 만들어.
칠십 퍼센트 발기되다가 칠십 퍼센트 발기된 사람들이 우리 제품 사러 왔어.
음.
왜 사러 왔겠어? 하다가 시드니까.
음.
사서 해보니까 칠십 퍼센트 발기됐던 거 하다가 전에는 하다가 시들어가지고 스트레스 받았는데 하다가 덧뻗치는 거야. 야, 장난 아니지.
터질 것 같죠. 어, 진짜 그래요.
어. 예.
그, 관계하다가 자꾸 발기 풀리거나 시드는 사람이 우리 거 사잖아요. 그럼 고객님이 물어봐요. 이거 언제부터 효과 나타나요? 그럼, 그럼 고객님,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요거 착용하시, 제일 안쪽 뿌리 쪽이 끝까지 밀어넣고 착용해 보시고요.
하자마자 바로 효과 볼 수 있어요.
완전히 발기시켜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고객님, 사정할 때까지 절대 시들지 않고요.
바로 효과 볼 수 있어요.
평상시 백 퍼센트 발기되는 것보다 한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더 단단하게.
너는 말이 너무 많아. 고객한테 설명할 때 그렇게 하면. 오늘 바로 가서 바로, 바로 효과 봐요. 끝!
어, 맞아요. 끝이잖아요.
그럼 됐지. 뭐 백이십 퍼센트 발기되고 쓰러지지 얘기할 필요 없어.
근데 또 이제,
아니면 갖고 와요.
근데 또 이런, 근데 또, 아, 내 말 들어봐.
환불해줄게요. 그럼 되지.
근데 또 이런 분도 있단 말이야.
알았어.
나는 여자랑 관계할 때 빼고 하고 싶다. 왜냐면 이거 보여주기 좀 싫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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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빼지 말라고 그래. 일단 끼고 하고 다음에 빼더라도 한 번은 효과를 봐야 될 거 아니야. 효과, 뉴맨에 대한 그 기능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이, 그래.
칠십 퍼센트 발기되는 거 칠십 퍼센트 발기되다 하다가 시들어서 왔잖아요.
아이,
칠십 퍼센트 발기되는 거 하다가 뉴맨 끼고 하면 오백 퍼센트 발기돼요. 이건 한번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안 빼고 싶을 거요?
아, 근데 관계할 때 나는 이게 착용하지 않고 하고 싶다는 사람 많아. 그러면 이거 효과 어떻게 확인하?
있지.
그러면 고객님 잠잘 때 착용하고 하루만 주무셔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무조건 한 번은 하고 끼고 하라 그래.
아니, 이거 관계를 나중에 하더라도 내가 관계 오늘 당장 못해. 일주일 후에 만나기로 했어.
아, 오늘 당장 하세요.
<laughs> 뭘 만나세요? 그러면 착용하고 발기 한 번만 해보세요. 그러면 평상시 발기할 때나 강직도나 지속력이 완전히 다를 거예요. 이거는 이제 착용했기 때문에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고객님 중요한 게 이 제품은 착용했기 때문에 당연히 효과 보지만 착용하지 않더라도 내가 발기가 잘 되고 오래 유지되고 사이즈 더 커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말은 뭐예요? 잠잘 때 그런 고객님 무조건 착용하고 주무세요. 보통 한 달, 두 달 정도 잠잘 때 꾸준히 착용하시면 어, 발기력이라든가 지속력이 정말 좋아지고 또 사이즈도 좀 더 커져서 저희 거 더 큰 사이즈로 바꾸실 거라고 우리 얘기하잖아요.
나는 그렇게 얘기 안 해.
<laughs> 아유.
<laughs>
그래서 일 단계이신 분들은 그러니까 발기는 되긴 되는데 힘이 없고 약하다, 살짝 발기되신다 하는 분들은요, 저희 뉴맨 사셔서 하루 이틀에 바로 효과 본다 이거보다는요, 저희가 반품기가 십사 일 드리거든요. 십사 일 동안 한번 써보시고요. 처음과 십사 일째 되는 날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봐보세요. 처음 날 사용한 날보다 많이 좋아하셨다 그러면요, 믿고 쭉 쓰셔도 됩니다. 근데 만에 하나요, 처음과 십사 일 된 날 차이가 없다. 그럼 여러분 선택하셔서 환불하셔도 괜찮아요. 저희가 십사 일 기간을 드리는 거는요, 십사 일 이내는 어느 정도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 말한 이 단계, 삼 단계에서는요, 백 퍼센트 효과 보세요. 이분들은 저희 뉴맨 효과 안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일 단계인 분들, 발기가 정말 힘이 약하게 되시는 분들은 한번 십사 일 동안 마음 편하게 지켜보세요. 남자 발기 각도, 그 다음에 지속력 다 중요하죠. 네, 요걸 정말 잘 유지하는 거는 몸 관리 많이 해야 된다는 거 첫 번째, 그리고 좀 좋은 음식 뭐 많이 여러분들께서 신경 쓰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저희 뉴맨으로 개선시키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라는 거, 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The end.
<laughs>